아, 반갑습니다. 아, 본래는 오늘 제가 안 올까 하다가 왠지 부담이 느껴져 왔어요. 근데 약속이 하나가 갑자기 잡혀서 어, 그래서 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늦어갖고 제가 아, 저희 굿워커스라는 단체는 착한 사람들, 선한 사람들이고요. 법인이고, 아, 주사역은 공원에서 어, 무료급식을 하는 단체예요. 소란공, 부천의 소란공원에서 어, 구십칠 년도에 시작하고 제가 이천구 년도에 아, 그 급식소를 제가 운영하게 돼서 지금까지 소란공원에서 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오십이 주 뭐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코로나 때도 공원은 계속해서 급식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끊이지 않고 지금까지 잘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축사를 맡아서 이렇게, 아, 축사는 축하의 말씀을 전하고 싶은데, 아, 와서 보니까 우리, 어, 선교사님이 많이 방황을 해요. 손님은 불러놓고 사람은 없지. 어, 그런 모습을 봤어요. 저도 저희 교회도 작습니다. 저희가 교회가 여러분 개수동 아세요? 옛날 신앙촌이죠. 제가 이천육 년도에 신앙촌에 개척을 했어요. 박태선 장로죠. 오만재단이 이제 부천에 있고, 이제 제가 그 밑에서 어, 와서 개척을 했어요. 지인의 소개로 와서 아, 처음에 갔더니 이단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저는 예성 출신이고요. 현재는 합동 측에 와 있어요. 그래서 합동 목사로서 하다 보니까 아, 세월이 많이 이해하고, 어, 지금은 이제 개수동이 재개발이 다 개발이 됐고, 저는 개수동에 나와서 사무실 따로 두고 있습니다. 우리 선교사님 저번에 우리 소란공원에 와서 한번 찬양을 한 적이 있어요. 뭐 어려움이 참 많았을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오늘 선교사님 초청을 하고 아까 왔다 갔다는 분을 제가 봤어요. 밑에서 어, 가방을 들고 가시길래 저분이 누군가 했더니 그분이 설교를 맡으신 분이 그냥 간다고 하더라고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저희 단체는 목사가 없어요. 제가 저도 목사지만 제가 목사를 엄청 싫어합니다. 저희는 목사가 없고 대부분 장로님들, 권사님들, 믿지 않는 분들이 연합을 해서 하는 단체인데, 아, 올해 들어오면서 다시 목사님들을 몇 분을 초청해서 예배를 드려요. 왜 목사님들을 왜 모시기 시작했냐면, 처음에는 잘 와서는 모시지 않는 이유가 너무 우리하고는 생각이 달라요. 우리는 공원에서 노숙자하고 독거노인들 바구라는 곳이에요. 여기서 학적인 것은 아무 필요가 없어요. 오늘 당장 그들이 예수님께 구원받는 게 급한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이십육 일 날 저희가 세례를 공원에 처음으로 드렸어요. 제가 그분들 가는 모습이 너무 가슴이 아파서 세례를 못 드리다가 공원에서 세례를 처음으로 드렸습니다. 아마 징중 세례는 제가 많이 했어도 공원에서 노인하고 노숙자에게 세례 줬다는 말은 없는데, 제가 이번에 했어요. 그래서 한 서른일곱 분이 저희 교회랑 같이 받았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아까 우리 목사님, 우리 저 천국을 바라보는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 목사님들이 모이면 죄송하지만 여기 잘 안 와요, 별로요. 저 유명한 사람이 아니라서 안 부르는지 저는 목사님들이 모이면 안 가요. 제가 작은 교회 목사님들 많은 곳에 가봤더니 다 똑똑하고 잘나서 나 같은 이 못난 사람이 여기 낄 자리가 아니라서 전혀 안 갔습니다. 안 가고서 스스로 했는데, 여러분이 참 어려운 가운데 우리 선교사님이 여기까지 올 수 있다는 것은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고 달려온 것 같아요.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마 사라진 것 같고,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만큼 이웃에게 우리 목사님이 베푸시는 그런 목사 선교사님 같아요. 우리 선교사님이 더 많은 힘들고 어렵지만은 잘 이겨서 이 단체가 하늘나라에 꼭 필요한 많은 사람 이웃들에게 기독교인이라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그런 단체가 되었으면 하는 것이 제 소원입니다.
아멘.
그런 축복이 이십오 년 전에 있어서 늘 주 안에 승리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멘.